앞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화가 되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아시아-태평양 지역의 에이아이 관련해서 정책적인 협력을 어떻게 나갈 것인가 하는 것과 특히나 또 에이아이 규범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제대로 된 국제협력이 이루어져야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도 나타나지 않을 거거든요. 아울러서 국가 간에 또 에이아이 격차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함께 해소해 나가면서 에이아이 관련 인재 양성, 연구, 정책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꾸려나갈 그런 컨트롤 타워가 필요합니다. 우리 포항은 이미 아태 이론 물리센터나 이런 것 등을 함께 운영을 하면서 많은 경험이 축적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아태 에이아이 협력센터가 우리 포항에 세우게 되면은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크게 나타나서 다른 어느 나라, 어느 지역에 세우는 것보다도 아태 지역의 에이아이 산업 발전과 국제협력 부분에 있어서 모범적인 그러한 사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아울러서 포항은 에이아이 관련해서 각종 데이터 센터, 또 인력 양성, 그 다음에 산업과의 연계성 이러한 부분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시아-태평양 지역에서도 그것도 하나의 굉장한 모범 사례로 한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시아-태평양 이론물리센터가 에이펙 국제협력기구로서 그리고 이제 basic science 센터로서 수년간 역할을 해왔는데요. 그런 다년간의 노하우와 그 다음에 이제 국제협력 네트워크를 바로 활용을 해서 포항시에서 에이아이 센터가 생길 경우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국제 네트워크를 바로 활용을 해서 에이아이 센터가 바로 이제 운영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운영 노하우를 공유를 해서 에이펙 전체 경제 공동체가 원하는 다양한 목적의 사업을 바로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센터가 기초과학 센터로서 삼십 년 이상을 저희가 국제협력, 그다음에 학술활동을 지원을 해왔는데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기초과학센터와 에이아이 센터가 합쳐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기초과학 연구를 저희가 함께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고 국제적인 학술 행사를 포항 그리고 한국에 많이 개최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선포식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동영입니다. 적인 순간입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먼저 이강덕 포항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대외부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참석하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어, 정말 제대로 빛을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여기 계신 모든 우리 위원님들이 함께 적극적으로 도와주실 것을 또 중앙정부 상정에서 어, 적극적으로 노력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전투적으로 임했을 때 그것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또 해오면은 미리 준비, 우리나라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정말 오신 여러분 거듭 감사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강덕
예, 반갑습니다. 포항시의회 의장 김일만입니다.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존경하는
였는데요. 어, 그날 그때 이후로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저희 제미나이 쓰고 계신 분 계신가요? 지금 구글에 한 오 년 반 정도 공공사업 부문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어, 방사 광 가속기는 기본이고, 예, 에이피티씨의 열아홉 개의 가지고 있는 도시는 흔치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자산이 이러한 모든 것을 현실화할 수 있는 만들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협력과 인재 양성을 위해서 천구백구십육 년 서울 에이펙 과학이 및 특히 차세대 과학 인재 양성을 핵심 사명으로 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신진 연구그룹입니다. 세계적으로 우수한 신, 신진 교수급 인력 양성, 역량 강화를 논의하는 어, 공식 협의체입니다. 에이피에스티피는 국제 네트워크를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고 이들의 headquarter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포항시장 이강덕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귀하를 에이펙 에이아이센터 포항유치 추진위원회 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포항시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기분 좋은 날인 만큼 네, 밝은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눌러주세요! 네, 세계적 기초과학 인프라를 갖춘 도시 에이펙 이니셔티브 실행의 최... 파이팅 포즈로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손 들어주시고요. 파이팅 포즈로 포항하면 화이팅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항 화이팅!